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아이비엠 테크놀로지 서비스 팀의 선혜영이라고 합니다. 예, 곧 저녁 식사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예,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시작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이 아까 이제 고객분께서도 이제 아이티 기획실 또는 아이티 운영팀 이런 부서에서 많이들 오셨을 것 같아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실 그 아이티의 infrastructure and operation 리더들에 대한 트렌드 그리고 액션에 대한 조사 결과를 가트너에서 조사한 건데요. 최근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리더십 비전이라고 하는 그 보고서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아이티 infrastructure and operation 리더들이 알아야 될 트렌드와 그 트렌드에 대한 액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술의 민주화라고 이제 번역, 번역을 해봤는데요. 기존에는 기술에 대한 일이 업무가 이제 아이티 팀에 국한된 그런 어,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점점 이 기술이 민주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의 작업이 이제 아이티 팀만이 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부서, 그 기업 내에 있는 여러분들 회사 내에 있는 다른 부서에서도 기술에 관한 작업들을 해야 될 일이 많고 과제들이 많고 실제로 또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아이티 운영팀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그 아이티 팀의 소속 직원이 아닌 다른 팀과의 협업을 위한 어떤 프로세스나 거버넌스나 이런 모델들을 만들고 또 지원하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첫 번째 주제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critical한 아이티 skill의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서 필요로 하는 이제 핫한 기술들이 이제 클라우드 또는 뭐 DevOps, 뭐 씨아이씨디 뭐 이런 기술들이 핫한 기술들인데 현재 기업 내 아이티 팀들이 이 기술의 역량을 계속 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직도 갭이 필요로 하는 상태보다는 갭이 많이 큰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술 역량 개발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과제가 있고요. 세 번째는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자동화입니다. 이 자동화라는 용어는 새롭지 않으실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수년 전부터 들어오신 내용일 것인데요. 그런데 여전히 이 아이티의 infrastructure 리더들이 알아야 될, 그리고 트렌드라고 포함된 이유는 잘 안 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더 많이 가야 되는, 앞으로 가야 될 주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로 오늘 자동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서 과제로 나와 있는 자동화의 다섯 가지 영역은 배포 및 orchestration, 변경 관리 및 인벤토리 관리, 구성 관리 및 패치 작업, 모니터링, 보안 및 거버넌스 이런 영역에 있어서 더욱더 자동화를 가속화해야 된다라는 트렌드와 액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기업 내에서는 자동화가 우린 자동화 이미 많이 했는데 라고 여겨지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이 자동화 성숙도 모델이라는 게 이 가트너에서 또 만든 모델이 있는데 이 모델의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속한 기업이 자동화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이 표가 자동화 성숙도가 좀 낮은 기업들이 보여지는 특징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에 보여지는 표가 자동화 성숙도가 좀 높은 기업들이 보여주는 특징이라고 합니다. 왼쪽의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infrastructure silo가 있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silo라는 거는 infrastructure와 infrastructure 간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 통합이 되어 있지 않다, 따로따로 관리되고 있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provisioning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게 뭐 인프라가 될 수도 있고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도 있고 뭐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하겠죠. 그래서 provisioning time이 오래 걸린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 infrastructure persona에 굉장한 집중을 하고 있다. 어떤 하나의 역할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고, 모니터링에 있어서는 어떤 수동적인 뭔가 일이 터지면 대응하는 형태의 reactive한 모니터링을 운영하고 있다. 그리고 매뉴얼 스텝이 굉장히 많다. 수작업이 많고요. inventory를 관리하는 게 있어서 굉장히 개략적이고 두리뭉실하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 성숙도가 높은, 그 자동화 성숙도가 높은 기업의 경우에는 셀프 서비스로 진행되는 일들이 많다. 그리고 여러 가지의 페르소나, 여러 가지의 일들을 감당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고, provisioning time이 굉장히 짧고, 그리고 모니터링에 있어서 자동으로 그 처리하는, 대응하는 그런 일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밖에도 inventory 관리를 다이나믹하게 시스템으로 관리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정확한 inventory 관리가 되고 있다. 이런 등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글로벌에 있는 여러 기업들이 자동화를 어떻게 이루어, 이루고 있는지 사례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네 개의 고객사를 좀 살펴보려 하는데요. 첫 번째 고객사는 토마고 알루미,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기존의 managed cloud에서 에스에이피 하나를 운영하던 고객이었습니다. 근데 클라우드 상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원하는 성능이라든가 원하는 변화에 대응을 하기가 어려워서 on-premise 환경으로 전환을 결정을 하셨고, IBM Power, 오늘 에스에이피 하나 on Power에 대해서 아까 앞서 들으셨는데 파워의 성능과 안정성을 어, 좋게 보셔서 에스에이피 하나를 파워로 on-premise로 전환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셨습니다. 전환하시면서 이제 새로운 테스트 환경이라든가 migration이라든가 이런 작업들을 하는 데 있어서 자동화를 도입을 하셨고요. Ansible Automation Platform을 통해서 이 provisioning 하는 과정, 옮기는 과정 이런 것들을 자동화해서 훨씬 더 짧은 시간으로 이 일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덴버 시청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 고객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되면서 갑자기 만 오천 명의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하기 시작했고 그 직원들에 대응하기 위한 tool로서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를 배포를 해야 되는데 만 오천 명의 직원들한테 빠르게 배포를 하기 위해서 Ansible Automation Platform에 자동화 playbook을 하나 만들고 그걸로 배포함으로 인해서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을 때 이십 분 걸리던 일이 하나에 일 분씩 이제 배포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자동화가 이루어졌고요. 세 번째는 이제 유통기업인데 슈바르츠라고 하는 유통기업에서 만 이천오백 개의 매장에 있는 서버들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Ansible을 운영하면서 하루에 한 오천 개 정도의 자동화 playbook이 돌아서 어, 이 일들을 중앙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보험회사인데요. 여기는 OpenShift 기반의 서버 배포를 Ansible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약 칠만 시간 정도의 기존 대비 작업 시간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 보신 그 사례들의 공통적으로 사용된 이제 tool이 Red Hat의 Ansible Automation Platform입니다. 이 에이에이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tool이 하는 일은 인프라의 관리, 구성 관리나 인프라 관리, scaling, 네트워크 관리, 그리고 DevOps, 그다음 보안에 대한 거버넌스 관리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는 코딩을 playbook을 만들고 그 playbook을 실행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그 권한 관리나 다양한 형태로 지원할 수 있는 플랫폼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이 Ansible Automation Platform이 그 핵심되는 엔진이 Ansible 엔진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 Ansible 엔진은 다양한 vendor의 모든 그 제품들과 연동이 되어서 IBM Power, 뭐 다른 뭐 네트워크 장비, 보안 장비, 모든 많은 vendor들의 그 장비들이 이 Ansible을 호환하기 때문에 Ansible이 연동이 되고요. 그래서 관련 그 endpoint들에서 자동으로 원하는 작업들을 진행, 실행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Ansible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잠깐 Ansible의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Ansible은 그 오픈소스로 이천십이 년에 원래 나왔고 이천십오 년에 Red Hat에 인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Ansible 기반의 타워라고 하는 별도의 그 플랫폼이 만들어졌고요. 현재는 Red Hat에서 Ansible Automation Platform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유상 소프트웨어인 거고 실제 Ansible 자체는 오픈소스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오픈소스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tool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auto, 인프라 오토메이션 tool로서는 이 년 연속 계속 리더로 선정이 되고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
네, Ansible 엔진의 이제 특징을 몇 가지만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합니다. 아이비엠 뭐 파워의 I, 에이아이엑스, 리눅스, 그다음에 엑스팔십육의 Windows, 뭐 네트워크 장비 등등등 많은 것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중앙에서 통합적으로 자동화를 구축하는 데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 코드 자체가 가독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YAML 텍스트 파일로 되어 있어서 뭐 아이티팀에 있든 개발자든 개발자가 아니든 읽고 이해하고 그 소통하는 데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코드 자체에 완벽한 설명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서로 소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기타 뭐 이런 특징들이 있고요. 요 마지막 특징이 또 유-, 유용한데, 이 자동화라는 게 단순히 하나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체 workflow를 orchestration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 시스템들과 통합이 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또한 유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샘플로 이제 샘플 코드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여기에 넣어봤는데요. 이런 형태로 생겨 있습니다. Ansible 코드는 YAML 형태로 되어 있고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자동화를 하는 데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한 군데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일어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Ansible은 아이티 전반에서 읽고 쓸 수 있는 최초의 자동화 언어입니다. 그러면 에이아이엑스나 뭐 아이를 운영하시는 고객분들이 여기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제 에이아이엑스나 아이를 운영하실 때 자동화를 구현하는 예시를 몇 가지 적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예는 이제 배포의 예인데요. 뭔가 테스트 서버든 뭐 운영 서버든 새로운 서버를 배포하고자 할 때 뭐 이메일이나 ServiceNow로 티켓을 발급해서 요청을 하면 사전 체크리스트 확-, 확인하고 에이아이엑스 구성 설정하고 디비 설치하고 패치 적용하고 어플리케이션, 디비, 아니, 데이터 backup and restore, 그리고 데이터 복구된 이후에 post copy 작업까지 이 일련의 과정들을 단계 단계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고 그 현황에 따라서 필요하면 rollback이나 이런 과정까지도 진행을 하시게 할 수 있고요. 시스템 구성 관리 측면에서도 뭐 에이치에이나 뭐 사용자, 보안, 뭐 볼륨, 파라미터 등등등에 대한 관리 작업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지보수와 관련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작업들을 자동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은 이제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에이아이엑스 쓰시는 고객이면 님을 운영하고 계실 거예요. Network Installation Manager라고 해서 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배포한다거나 뭐 패치를 적용한다거나 하실 때 님 서버와 님 클라이언트로 쓰고 계실 텐데요. 이걸 연동시켜서 뭐 패치를 음, 실시간으로 패치가 계속적으로 나오잖아요. 보안에 관련된 거라든가 중요 패치들이 나오는 것들을 실시간으로 정보를 캐치하고 그거에 맞게끔 대응할 수 있도록 Ansible로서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동화에 있어서 단순 툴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툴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지만 근데 더 중요한 것들은 이 자동화를 운영하고 개발하고 같이 참여해야 되는 구성원과 그리고 그걸 이루어 나갈 수 있는 프로세스, 그리고 이 구성원과 프로세스를 연결 지어 줄 수 있는 플랫폼, 이 삼박자가 맞을 때 제대로 된 자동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자동화를 이미 하셨거나 또는 아직 안 하셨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네 가지로 정리해 봤는데요. 읽기 전용의 task라든가 인벤토리를 생성하는 부분, 반복적인 수동 task나 자주 요청되는 task가 있다면 먼저 자동화의 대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도와드릴 수 있는 제가 속한 아이비엠 테크놀로지 서비스의 어, 서비스를 소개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런 자동화에 대해서 회사 내에서 그 팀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discovery session을 어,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떤 부분을 자동화하면 도움이 될 건지 서로 워크샵으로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실제 이 Ansible을 직접 코딩하고 작성하실 수 있도록 교육을 해드리는 서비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존에 어, 분야 분야 이용하고 있는 뭔가 쉘로 되어 있는 자동화 코드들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해보고자 하는 게 선정이 됐을 때 실제로 프로젝트 엠브이피 형태로 만들어가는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